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해상풍력 울산시민추진단 단장 박창홍입니다.
네, 해상풍력 울산 시민추진단이 어떤 일을 하는?
예, 해상풍력 울산시민추진단은 그 해상풍력을 알리기 위한 구전 홍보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민간단체인가요?
그렇죠. 순수 민간단체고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단체입니다.
네. 그 발족식을 한다 그러던데 언제 어디서 하나요?
예, 4월 16일 날 오전 11시, 토요일이죠. 오전 11시에 울산 롯데백화점 1층 정문 앞 광장에서 합니다.
네.
출범식을 합니다. 예.
출범식 행사는 뭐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출범식 행사는 뭐 테너가 로버트 태콤베이를 개사한 노래를 부르고 여러 가지 이제 축하 노래를 몇 가지 곁들여서 부르고 동영상을 저희가 시청을 하고요. 그리고 행사 참여하시는 분들이 서명을 하도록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렇게 하고 그 시민 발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3분 내지 4분 정도가 시민 발언을 하고요. 예, 그렇게 뭐 대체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이 시민운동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 텐데요.
네, 그 계기가 있습니다. 지금 울산은 산업수도라는 부분은 한 60명 정도 지위를 누려왔는데 지금 산업수도의 명성이 지금 퇴색되고 있는 게 지금 인구가 지금 빠져나가고 감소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붙잡을 수 있는 대안이 지금 마땅히 보이지 않았는데 그 해상풍력이라는 그 풍력 단지가 울산 앞바다에 서울시 2배 면적에 그 원전 9개 정도의 발전량 9.6기가가 이게 전기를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울산시의 노력이기도 하지만은 그 외국의 에너지 대형 민자 회사들이 한 10군데가 한 54조를 투자하겠다고 울산을 주목하게 된 것이고요. 그 회사들은 결국 RE100이라는 신재생에너지 100%가 이제 2030년 되면 발효가 되는데 거기에 울산을 전진기지로 사용하고자 지금 울산에 그 외자 유출을 지금 하겠다고 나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울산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같은 경우에 RE100이 발효되면 한 15% 정도가 그 일자리도 있게 되고 여러 가지 사업이 타격을 입게 된다고 바로 KDI 보고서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그럼 결과적으로 인구가 더 빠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수소차, 전기차 부품도 많이 줄기 때문에 1차 밴드 몇 군데 말고는 거의 줄도산이 예견돼 있고, 그럼 인구가 더 빠질 것이고요. 그래서 결국 이거는 울산의 생존의 문제인 것이고, 이것은 정쟁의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이채익 국회의원께서 그 해상풍력은 그 대국민 사기극, 정책 사기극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제가 시민 한 사람으로서 도저히 이것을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어서 뜻있는 여러 지인분들하고 함께 나서서 이렇게 해상풍력에 대해서 좀 알리고자 이렇게 나선 것입니다.
네. 그 이채익 의원 같은 경우에 원전도 친환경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건 어떻게 된 건가요?
예. 예, 물론 뭐 한국형 RE100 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주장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렇지만은 지금 RE100의 그 유럽에서는 그 원전의 어떤 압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신재생에너지로 넣기는 넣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언론에서 말을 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게 핵쓰레기장을 확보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2030년까지. 근데 그게 지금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것은 원전은 신재 RE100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왜 친환경 인증서도 발행이 불가능하고 결국에 원전을 통해서 나온 전기를 써서는 뭐 수출길이 막힐 가능성이 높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굉장히 그 중요한 일 같아 보이는데요.
예.
지금 몇 분이나 같이 참여하고 계시죠?
지금 계속 늘고 있는데 지금 130여 명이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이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나요?
시작한 지가 뭐 준비 과정까지 생각하면 한 2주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2주 정도?
예.
네. 대단하십니다. 뭐 하여튼
목표는 3만 명입니다. 올 연말까지.
울산 시민 3만 명.
예, 3만 명이 10명씩 지금 회원으로 가입하면 30만 명이 되는 거니까요.
이야, 그만큼 중요해 보이네요. 이게 만약에 안 될 경우에 울산 기업들이 위험하니까, 뭐 기업들이 위험하면 나중에는 뭐 부동산 가격까지 폭락하게 될 거니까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부동산뿐만이 아니고 교육, 예.
네.
일자리니까 교육이죠. 인구가 감소되면 장사도 안 되죠. 뭐 문화, 예술, 뭐 학원, 중소상공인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응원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해상풍력 울산시민추진단을 응원해 주십시오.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